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흐흐 짱짱. 안녕. 나 오늘 식당에, 시장에서 아이스크림 사고 왔다. 와, 맛있겠다. 음, 나도 사 먹어야 되겠다. 저기요, 저기요. 딸기맛 아이스크림 주세요. 네, 팡. 깨꼬닥. 안녕하세요, 친구들. 청꼬꼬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잔! 귀여운 아이스크림을 접어볼 거예요. 자, 색종이는 딱 한 장만 필요하고요. 자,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. 보이고 싶은 색깔이 뒤로 오도록 해서 X자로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엔 한 번 더 접고, 그러면 이렇게 X자가 됐죠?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접, 이렇게 놔주시고요. 그 다음엔 이 꼭지점이 이 가운데로 오도록 해서 접고, 여기 위쪽도 접고, 그 다음엔 쪽을 한 번 더 접고, 그 다음에는 반대쪽도 똑같이 접고, 네, 다시 뒤로 넘겨주세요. 이 꼭, 이 꼭지점이 이 끝선에 만나도록 해서 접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바깥으로 다시 접는 거예요. 짠, 짠, 짠.
그리고 뒤집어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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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 있죠? 여기 선, 여기 선 있죠? 여기 아까 접었던 여, 여기가 이 선을 만나도록 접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한 번 더 접고 그리고 이렇게 놔주시고요. 이게 이 윗부분이 막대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를 한 이 선대로 말고 좀 이렇게 좀 남게 접어주세요. 나무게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눌러서 접어줍니다. 자, 다시 접어볼 거예요. 자, 여기를 좀만 남기고 남겨서 음, 이 부분은 그냥 눌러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접었는데요. 이거는 여기하고 맞게 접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건 눌러주세요. 반대쪽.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넘겨주시면 짜잔! 멋진 아이스크림이 됐죠. 근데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되려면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은 한 이 정도? 한 이 정도 접어주세요. 여기 한 이게 한 이 정도, 한 이 정도로 해서 접고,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한 이만큼만 접고, 그리고 이걸 이렇게 막대기가 위로 이렇게 접고 이렇게 놔두시고요. <clears throat> 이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펴서 또 한 더 넘게, 좀만 더 넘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는 세워주세요. 이렇게 세우고 뒤집으면 짜잔, 멋진, 맛있고 멋진 아이스크림이 완성됐어요. 저는 조스바랑 딸기 아이스크림을 만들었어요. 이렇게. 야, 재밌게 따라 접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친구들 안녕, 안녕.